오늘은 울라나 지방보다의 민속의상 박물관을 구경하기로 합니다. 스웨덴 민속의상 폴릭드렉트는 교구마다 독특한 색과 패턴으로 차별화됩니다. 이 의상들은 교회 축제나 결혼식 같은 특별한 날에만 입고 지역의 자부심을 드러냈다고 합니다. 울라나 지방의 북쪽에서는 이 지역 사람들은 각 마을, 그속켓마다 고요한 전통복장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것은 마치 하나의 커다란 아주 완전한 옷장 같았는데 다른 옷은 없었다고 합니다. 거칠고 평범한 작업복 같은 것도 없었고 오로지 일할 때 입는 옷과 교회 갈때 입는 옷 그리고 특별한 날을 위한 예복만 있었던 겁니다. 이것보다에서는 여섯 가지 다른 치마, 여섯 일곱 가지 앞치마 그리고 여러 종류의 저고리 상의. 갖고 있었어요. 사람들은 매주 일요일 교회에 어떤 옷을 입어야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어요. 요즘식으로 말하자면 의상 달력 (direct a l m e n a c 같은 개념이었죠. 매주 일요일에는 정해진 복장을 입어야 했으니까요. 저는 매우 흥미롭게 생각이 되어서 어, 보다 지역의 복식 문화에 관한 기록을 1820년부터 1870년까지를 정리해서 이렇게 책에 어, 썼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러 가지 그 교회용 복식이 어, 있습니다. 어, 오른쪽에 있는 건 크리스마스 날에 입는 옷이에요. 부부가 차려 입었고, 저기 있는 어, 소년 아들도 함께 입었죠. 어, 남자아이와 여자아이들은 전통적인 코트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이 옷은 겨울철 보통 일요일에 입던 차림이에요. 여름철 평범한 일요일은 이렇게 파란 앞치마를 두르고 있고요. 그리고 저 인형은 갈색 스커트와 가죽 치마를 입고 있고 나머지 두 인형은 파란 치마를 입고 있어요. 그리고 이 레이스가 달린 머리 장식들은 모두 교회 갈 때만 착용하던 거예요. 평소에는 이렇게 차려입지 않았다는 거죠? 네, 맞아요. 교회 갈 때만 이렇게 모습 냈죠. 그날은 특별했으니까요. 모두가 정성껏 차려입고 예배 갔다가 예배 끝나면 다시 평상복으로 갈아입었답니다. 이 네.